매주 목요일은 클린데이입니다. 주변에 있는 사무용품과 핸드폰, 그리고 키보드, 전화기 등을 깨끗이 닦아서 환자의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깨끗한 뉴고려인이 됩시다. 화이팅!
원장님, 저희가 매주 목요일 날 클린데이예요. 다 모르셨어요. 그래서 보시면 클린데이 해주시죠. 2층도 2층 꼭 해주시고 정품을 통해 버려주셔야 됩니다. 네.
입니다.
네. 버리셔야 돼요.
알겠?
클린데이입니다. 네, 꼭 하셔야 돼요. 네. 깜짝 놀랐다.
자, 오늘 클린데이라서 알코올솜으로 예, 스마트폰도 닦으시고 주변 사무용품도 닦으시고, 이거는 일반 쓰레기통 버리시면 벌금 나오니까 네, 의료 폐기물통에다가 버려주세요.
네, 클린데이고요. 알코올 좀 닦으시고. 네. 우리 쌤 정초물통 없잖아요, 지하에. 네, 1층 저쪽에다가 버려야겠다. 네, 정수물통에 버려주셔야 돼요. 네. 수고하십시오.
네, 클린데이.
<laughs>
<laughs> 매주 목요일 날은 클린데이거든요. 이 알코올솜으로 주변에 스마트폰도 한번 닦으시고 사무용품도 한번 닦으시라고 나눠주는 거고요. 이거는 다 쓰시면 의료 폐기물용 이 붉은색 봉투에다 버리셔야 됩니다. 네, 매주 목요일 날 캠페인 하고 있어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 네. 알코올솜으로 잘 닦으세요. 닦으시고 의료 폐기물용에다가 버리세요. 스마트폰 언제 닦으셨어요? 안 닦았죠? 자, 알코올솜으로 한번 닦으시고요. 주변에 키보드, 마우스 이런 것도 닦으셔야 됩니다. 사장님, 핸드폰 한번 닦으시고 버리실 때는 저축물통에다가 예. 예. 알코올솜으로 예. 클린데이 하시죠 오늘?
네.
클린데이.
네.
네.
나 미용쌤이 받았는데?
이렇게 아침에 체조하는 모습을 밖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활기차게 하시는 모습 보고 너무 반갑고, 또 오늘은 또 이렇게 목요일날 클린데이를 하는 날짜입니다. 그래서 매주 목요일날 주변에 손이 쉽게 닿는 환경들에 대해서 알코올솜으로 간이 소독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. 제 친구가 이제 안과 의사인데, 안과 의사들이 아폴로 눈병, 유행성 각결막염 같은 게 절대 안 걸립니다. 왜 안 걸리는지 아십니까 혹시? 안과 의사들이 특별한 약을 먹는 건 아니고, 안과 의사는 절대 자기 손을 가지고 눈을 만지지 않습니다.
아무리 유행하더라도 병이 유행하더라도 손 관리 잘 하시면 그런 감염병에서 여러분과 환경, 이제 환자들을 많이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손 위생에 대해서 항상 신경 써주시고 목요일이 아니더라도 항상 이렇게 손 씻기, 그리고 주변 환경 청결을 항상 청결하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